전 아까 전에 좀만 뒤로 가주세요, 좀만 옆으로 가주세요 했잖아요.
네.
너무 자연스럽게 하시길래 조이스틱처럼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머리로 하시는 거예요.
음, 네. 네. 얼굴 주변에 센서들이 있는데 이걸로 조작을 해요.
아, 그럼 제가 파츠를 뗐잖아요.
네네.
여기는 어떤 장비들이 또 달려있는 거예요?
앞에 있던 게 네. 핸드폰이었어요.
아,
저는 이제 대신 태블릿폰으로 좀 큰 걸 사용하죠. 또 앉아있는 자세 힘들면 뒤로 누울 수도 있고, 이 휠체어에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가지고 티비를 껐다 켰다 뭐 채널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또 있고요.
네. 이런 장비들도 덤탱이 씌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죠. 의료기기, 의료보장구, 아니면 또 약품들, 사실 아프고 힘들고 병든 사람들을 위한 것들인데도 불구하고 거품이 너무 많아요. 저 같은 척수장애인들이 휠체어에 방석을 안고 있거든요.
네. 네.
사십만 원이 넘어요.
사십만 원이요?
네. 제 무게의 하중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가 엉덩이잖아요. 그 부위에 감각이 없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있는데도 몰라요. 썩는 거죠. 그게 욕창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욕창 예방 방석들이 그렇게 비싸요.
예방은 되긴 돼요?
사실 오래 앉아있으면 결국 욕창이 생겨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앉은 상태에서 뒤로 넘어가는 기능이 있거든요. 체중을 분산시켜 줄 수 있는.
음.
그렇지만 그런 기능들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가격이 다 비싸진다는 거.
음. 저 아까 가격도 놀랐어요. 차 한 대 가격이길래.
이 휠체어 본체 가격만 이천오백만 원에 이 헤드 컨트롤 방식으로 하면은 천만 원이 넘는다 이런 소리도 있더라고요.
아, 일상생활 하면서 불편한 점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지하철 많이 타거든요.
네.
가장 불편한 게 엘리베이터를 못 타요. 할머니 할아버지 막 뛰어다니세요.
네.
체력이 엄청 좋으세요. 근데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음. 질서도 안 지켜요. 뒤에 오셨으면 뒤에 타셔야 되는데도 막 새치기 하시고.
근데 이런 얘기 들으면은 그래도 조금 요즘 젊은 세대는 낫지 않을까 하는 추측은 되거든요. 어떠세요? 느끼기에는?
제가 이제 만약에 부탁할 일이 있어요. 가장 제 부탁을 잘 들어줄 사람이 좀 젊은 연인들, 커플.
아, 커플. 네.
어떻게 해서든 이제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될까.
아, 그쵸.
<laughs> 예, 예.
아.
가장 착해질 시기죠. 지금 십 년 장애 연차인데 그런 편견 아닌 편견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럼 조금 심리적으로 방황했던 시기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아무리 강인하셨지만 확 받아들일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병원 생활을 했던 분들이 늘 밝게 지내던 부부로 아마 기억을 할 거예요.
네.
속으로는 엄청 힘들었죠. 그래서 사고 이후 다섯 달쯤 됐을 땐가 되겠다고 결심을 아예 했었어요.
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너무 난감했고 내가 집 안에서 짐이 되는구나. 자존감이 완전 땅바닥을 찍더라고요.
음.
근데 내가 죽고 싶어도 스스로 죽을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동반 카페를 찾기 시작했어요.
네.
근데 그렇게 찾기 힘들다는 동반 카페를 찾게 돼버린 거예요.
네.
거기에다 글을 썼죠. 내가 사지마비 장애인인데 지금 가족을 내가 너무 힘들게 하고 있으니까 가는 길 같이 가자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음. 음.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메일에 답장이 온 거예요. 오, 그러니까 너무 기쁘면서 가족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기쁨, 한편으로 이제 막 억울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음,
애들하고 아직 못 해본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죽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막 자꾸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히 알았죠. 나는 죽고 싶었던 게 아니라 다시 살고 싶었던 거라고.
음.
그때 정확히 깨달았죠. 그리고 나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이제 점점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살고자 노력하니까 귀인 같은 사람들이 나타나요. 저하고 몸 상태가 비슷한 여자애가 있었는데요. 그 애 같은 경우에는 배꼽 밑에 오 센티미터에서 절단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체가 없다 봐야 돼요.
네.
근데 아르바이트식으로 어디에서 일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네.
이게 가능한 소린가? 그러면서 또 톡을 하는데 에프원 포뮬러 경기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걸 보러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혼자 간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들었을 때는. 그래서 아, 얘가 허언증이 있나? 그랬어요. 근데 얘는 너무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나도 그러고 싶다. 아, 그렇게 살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이 점점 드는 거예요.
음. 네.
점점 이제 희망으로 다가오는 거죠.
네. 요즘도 신체적인 거 말고 좀 힘들 때가 있으신가요?
아, 있죠. 아, 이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장애 극복. 장애를 극복했다고 하면 제가 휠체어를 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음.
장애는 극복의 대상이 아닌 거죠. 그리고 비장애인 또는 장애인 이런 용어도 정말 예민하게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요. 왜 그러냐면 정상인, 일반인 뭐 이렇게 얘기들 하잖아요.
음.
본인을 정상인을 얘기하면은 장애인들은 비정상인이 돼버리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 올바른 호칭을 얘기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 편이고,
그럼 호칭은 뭐라고 부르는 게 제일 정확한 거예요?
그 사람의 이름을 안다고 하면 이름을 불러주는 게 제일 좋죠.
음.
그렇지만 이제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장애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제 장애인이라는 용어가 처음에 어떻게 불려졌는지 아세요?
네.
장애자라고 들어보셨죠?
아, 예.
애자. 그 자가 놈자자를 썼었거든요. 근데 놈자라는 한자를 쓰면은 왠지 하대하는 것 같고 해서 장애인을 친구처럼 가까이 다가가는 존재로 만들자 해서 벗우자를 쓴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만 장애인이 내 또래의 장애인들도 있지만 나보다 훨씬 더 연배가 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분들이 나와 친구? 이건 아닌 것 같다.
음.
그래서 사람 인자를 써서 장애인이라는 호칭으로 바뀌게 된 거죠.
음.
아직도 장애우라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네.
몰랐을 때 그럴 수 있지만 이제는 알았다라고 하면 옆에 모르는 사람들한테까지도 정확한 호칭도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름을 안다라고 하면 이름을 불러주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장애를 겪고 계신 분들을 인터뷰하면 게스트분 때문이라도 댓글을 들어 다 확인을 하는데 화가 날 때가 뭐냐면 장애의 차이는 불편함과 안 불편함의 차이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낫다 안 낫다로 판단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걸 느꼈어요.
그렇죠.
댓글 보면서.
음, 음.
장애를 겪고 계시니까 더 잘 느낄 것 같아요, 그런 걸.
네. 제가 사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날의 기억을 다시 한번 꺼낸단 말이죠.
네.
최대한 아무렇지 않게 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접했던 댓글들이 누가 자전거를 타랬냐 말했냐, 그거는 정말 약과죠.
음.
근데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전거 타서 내가 사지마비 장애인이 됐다고 하면은 아, 자전거 타면 안 되겠다. 누가 또 차 사고로 장애인이 됐습니다 하면은 너 차 운전하면 안 되겠다. 음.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죠. 말 그대로 사고예요. 누구나 불시에 어떻게 음. 나도 모르게 일어날 수 있는 사고인 거죠.
장애를 입게 됐을 때 내 주변 사람들 해야 될 게 뭐냐면, 걱정 마. 장애인이 되었어도 너는 또 다르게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안심해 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되겠죠.
음, 그럼 이어서 질문 드릴게. 중사님은 하루하루가 싸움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눈 뜨자마자.
네.
네.
힘을 얻게 되는 순간이라든가 나름의 힘을 내는 음. 그런 방법들이 있을 것 같아요. 노하우가. 어떤 게 있으세요?
최근에는 정말 응원을 많이 받아요. 제 구독자가 늘었거든요. 정말 저를 응원해주는 그런 댓글들 있죠. 그거를 자꾸 접해요. 까먹지 않으려고 하고, 그리고 그 댓글들 안에 정말 저보다 더 힘든 분들이 있어요. 그거를 안 잊으려고 좀 노력을 해요.
어... 중사님 같은 경우에는 삶의 끝자락까지 갔다가 강한 의지로 올라오셨잖아요.
네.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거나 아니면 우울감에 빠져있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음.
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누군가의 아픔보다 자기 손톱 밑에 가시가 가장 아픈 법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죽을 만큼 옆에서 힘들어도 정말 와닿진 않아요. 제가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 어떤 모습들이 나를 이롭게 할까, 좀 즐겁게 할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어요. 웃기고 재밌는 영상도 쳐다보고 누군가의 말씀들, 뭔가 필 꽂히는 그런 얘기들을 들으려고 했었죠. 그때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이라는 게 있었는데, 오, 누군가의 삶을 전하는 내용을 듣다 보니까 나도 언젠가는 저런 곳에서 내 이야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내가 그때 내 이야기를 할 때 내 모습이 좀 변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말도 안 되게 그 꿈 같은 현실을 결국 이뤄냈죠. 그리고 후폭풍처럼 다가왔던 응원의 댓글들, 정말 미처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런 응원의 댓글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하고 미래의 저를 또 계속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아닐까.
네. 음, 마지막으로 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
네, 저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본인의 삶을 조금 더 깊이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살아가는 이 세상 훈훈하게 따뜻한 세상 만드는 한 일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보면서 다음 기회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